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저와 여러분을 유심히 관찰을 하고 있다면 어떤 생각을 할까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 할 거다 하는 그런 생각을 혹 해보지는 않으십니까? 사람들이 내가 하는 행동을 다 이해할 거라고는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만약에 다른 사람이 나를 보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있다고 여긴다면 무엇일까요? 나를 보고 어떤 때는 자기와 똑같은 사람으로 그렇게 알았는데 또 보니까 나하고는 전혀 다른 사람 같다, 우리하고는 다른 사람 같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생각해야 정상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속에는 뭔가 다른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선물이 있습니다. 이 선물을 성경은 새 생명이다, 또 다른 생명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에 우리 속에 생기는 생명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영생이라고 하지요. 구원받은 사람에게만 영생이 있는데 이것은 영적인 생명이라서 사람이 이성을 가지고 인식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있습니다. 영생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그렇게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생을 가지게 된 것은 죄로부터 온 죽음에서 건져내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구원은 우리의 능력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가 없다라는 말이죠. 스스로 죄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그것으로 우리가 죄를 없앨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의롭게 살아도 우리가 완전한 의에 이르지를 못합니다. 아무리 자신을 채찍질하고 또 고행으로 그렇게 우리 몸을 학대한다 하더라도 죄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구원은 우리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말하자면 우리를 죄로부터 건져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우리 스스로 갚을 수 없는 그것보다 훨씬 소중한 것을 하나님이 주셔서 우리가 이 귀한 구원의 선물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의 선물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대신 갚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믿는 사람에게 너는 죄값을 다 받았다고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내 대신 죽으셨다는 것을 믿어서 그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는 어떤 것도 보탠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보탠 것이 없었는데 구원을 받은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뭘 보탤 만한 그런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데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것이 있습니다. 은혜에 대해서 오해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구원이 오직 은혜라면 우리에게는 어떤 책임도 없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은혜가 돋보이려면 오히려 죄가 더 커야 하지 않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기록된 배경이 그렇습니다. 죄가 더 커져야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 더 부각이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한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이 더 돋보이기 위해서는 그런 죄가 더 커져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이 돋보일 거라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이것은 오해입니다. 우리가 죄에서 구원을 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것을 오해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받아서 구원받은 사람이 되었지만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구원받기 전과 똑같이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말씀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죄 아래에 있었다면 지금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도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이 절 말씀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그랬습니다. 더 이상 죄의 종으로 살아서 안 된다 하는 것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말씀이죠. 우리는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오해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구원받는 유일한 방편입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선물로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도저히 우리 것으로는 그렇게 얻을 수 없기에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은혜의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뜻은 이제는 죄 아래 있지 아니하고 죄를 멀리하고 죄의 지배를 벗어나서 살아야 하는 것이 구원받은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어찌 죄 아래 더 살겠느냐 하는 말씀이 그 뜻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오늘 세례를 받을 분이 있고요, 이미 세례를 받은 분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세례를 받을 분들이, 앞으로 세례를 받을 분들이 여기 계십니다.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이걸 바르게 알려 그러면 여러분, 죄에 대해서 죽었다고 하는 말을 틀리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아는 것이 우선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냐면요, 먼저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고 할 때에 어떤 사람들은 죄가 우리 안에서 죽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죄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만약에 죄가 우리 안에서 죽어서 어떤 힘도 발휘할 수 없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언제든지 우리가 죄의 유혹을 받습니다. 죄가 우리를 넘어지게 할 때도 있습니다. 죄가 완전히 죽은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죄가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고 말하는 것 때, 말할 때에 죄가 우리 안에서 죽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었다고 말할 때 죄에 대해서 우리가 죽어야 한다 하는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엄밀하게 따지면 이것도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어야 한다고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아직까지 죄에 대해서 살아있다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 자신을 고행에 내던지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금욕적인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고행하고 아무리 금욕적인 삶을 살아도 죄에서 자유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를 아시죠? 이분은 구원에 대한 강한 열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심하게 고행하고 자기 자신을 학대하면서까지 경건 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몸이 쇠약하지, 쇠약해질 정도로 지나치게 금식을 했습니다. 잠을 자지도 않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성경 암송을 하기도 했습니다. 죄를 조금이라도 지으면 그 죄를 다 고백하려고 몇 시간 동안 고해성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겨울이면은 아주 얇은 수도복만 입고 차가운 방에서 자기 몸을 스스로 그렇게 고행에 내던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고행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는 여전히 죄가 있고 죄로부터 자유를 얻지를 못했습니다. 죄에 대해서 자신이 죽어야 한다 하는 말은 여러분, 아직까지 죄에 대해서 자기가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은 삼 절 말씀에 무릇 그리스도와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습니다. 죄에 대하여 우리가 어떤 존재냐면 여러분, 죄에 대하여 이미 완전히 죽은 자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을 자도 아니고 죄가 우리 안에서 죽었다는 것도 아니고 죄에 대하여 여러분 우리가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었다는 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사건이 있다면 바로 세례입니다. 세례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그 죽으심과 똑 하나로 연합된 사건을 두고 세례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여러분, 세례는 우리 교회에서는 오늘 나중에 세례하겠습니다만 물을 뿌려서 머리에 물을 이렇게 뿌려서 세례를 하지만 예수님께서 당시 세례를 베푸실 때는 엄밀하게 단어를 쓰면 침례입니다. 요단강에서 사람을 물에 푹 잠기게 해서 그렇게 세례를 받게, 침례를 받게 했습니다. 이 말은 물에 푹 잠겼다고 하는 것은요, 죽었다는 것입니다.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연합된 것이 이 침례 세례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듯이 그 침례를 받는 사람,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물속에 푹 잠겨서 예수님과처럼 그렇게 죽었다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 완전히 죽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과 하나로 연합되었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실 때에 우리도 죽었다는 것이고요. 예수님과 하나로 연합이 되었다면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을 때에 우리도 영적으로 부활하여 새롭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에 대하여 죽었다고 하는 뜻을 우리가 바르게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서 새 생명을 가진 사람이 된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바로 이런 하나님의 선물, 새 생명을 가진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새로운 존재가 더 이상 죄 아래에 더 살았어야 되겠느냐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오늘 읽은 사 절 말씀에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우리가 또 예수님이 죽으신 것처럼 우리도 죽었다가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우리도 새로운 존재로 그렇게 거듭나서 새 생명을 가진 자가 되었는데, 그렇게 우리를 살려주신 것은 새로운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죄 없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나 죄 아래로 내려가셨으나 다시 부활하셔서 새로운 선물을 우리에게도 주실 소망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님과 하나로 연합되어서 새롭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세례를 받고 이미 세례를 받았고 그리고 앞으로 세례를 받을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새로운 삶을 살되 죄 아래에 살지 아니하고 죄를 이기며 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죄를 멀리하고 죄를 이기는 삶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이전에 내가 지금은 지금 내가 아니다 하는 그런 자의식을 분명하게 가져야 합니다. 나는 구원받기 전에 어떤 사람이었는지 다른 사람이 어떻게 다 보고 알고 있다고 할지라도 나는 구원받은 이후에 삶을 새롭게 사는 존재로서 이전 사람과는 전혀 다른 존재입니다 하는 그런 분명한 의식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을 성경에서는 다시 태어나고 새로운 존재가 되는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랬습니다. 이전에 나는 죽고 영적으로 새로 태어났다라는 말씀이지요. 우리 한국 교회사에 보면 최초로 한국인이면서 처음 목사 안수를 받은 분이 일곱 분이 있습니다. 한날 같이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요. 그 가운데 김익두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분은 예수를 믿기 전에 황해도에서 아주 유명한 깡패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시장에서 서양의 여선교사님에게서 전도를 받고 그가 마음을 바꾸고 새롭게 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회심을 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결심을 하고 스스로 자신의 부고장을 돌렸습니다. 김익두는 죽었습니다 하고 부고장을 돌렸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그 부고장을 받고 실제 사실인지 지금처럼 뭐 통신이 발달돼 가지고 여기서 어 하모 저기 다 알듯이 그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 부고장이 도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했는지 모릅니다. 드디어 김익두가 죽었다고, 이제 우리 좀 편하게 살게 되었다고 하는 그런 생각에 다 진심으로 좋아했습니다. 근데 며칠 후에 시장에 그 김익두가 나타난 거예요. 사람들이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무슨 짓을 또 꾸미려고 저런 짓을 하고 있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막 좀 어, 피하기도 할 뿐만 아니라 조롱하기도 하고 무시하기도 하고 시험해보기도 했습니다. 죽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런데 죽었다고 한 이분이 시장에 다 나타났는데 까만 성경을 들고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시험을 해보는데 어느 날 어느 집 옆 담길 옆으로 지나가는데 그 집 여주인이 물동이를 가지고 그냥 김익두 머리에다가 부어버렸습니다. 옷이 얼마나 다 젖었겠습니까? 근데 물을 툭툭 털고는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지나갑니다. 여보시오, 옛날에 김익두가 살아있다 그러면 옛날에 김익두가 살아있지 않고 죽었다는 것을 당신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옛날에 김익두가 살아있다 그러면 당신은 오늘 목숨을 부지하지 못했을 것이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냥 툭툭 털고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회심을 하여서 나중에 목사가 되었는데요, 한국 교회사에 아주 훌륭한 일을 많이 한 그런 귀한 종이 되었습니다. 육이오 전쟁 때에 공산군에게 총살을 당하고 순교를 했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회심을 해서 신분이 변화되었다, 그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전에 내가 아니야, 예수 믿고 난 뒤에 내 나의 모습은 전에 나하고는 전혀 다르다고 그렇게 확신을 가져야 하고 신분이 변했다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양자 제도가 있었지요. 아들이 없어가지고 집안에 대를 잇지 못하면은 그 집안에 친족 중에 아들을, 남자아이를 입양을 해서 양자를 들여서 집안 대를 잇게 했습니다. 저희 집안에도 저희 증조부가께서 양자로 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집안이 그렇게 종손 집안이 쭉 어쨌든지 간에 유지가 되었습니다.
양자는 집안의 대를 잇기 위해서 그렇게 필요에 따라서 양자로 그렇게 입양을 했는데, 요즘에는 사랑으로 그렇게 입양을 해서 가족을 만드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랑으로 입양을 했을 때에 입양을 한 부모는 그 아이를 진심으로 내 아이라고, 우리 아이라고 그렇게 마음을 가집니다. 그리고 입양이 된 아이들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입양이 되어서 사는 사람이요, 지금 우리 아빠가 없고 엄마가 없어, 이 아빠 엄마는 거짓이야, 가짜야 라고 생각하고 살면 여러분, 그 사람 인생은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엄마 아버지가 진심으로 내 아이라고 생각하듯이 나도 신분이 변해서 우리 엄마 아빠가 진심으로 우리 엄마 아빠인 줄 그렇게 믿고 사는 그런 확신이 있어야 온전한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친아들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양자입니다. 말하자면 입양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자로 받아주셨지만, 입양자이지만 친아들 예수님과 똑같은 신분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 신분에 걸맞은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를 삼은 우리가 죄 아래 다시는 거하지 않도록, 죄 아래 살지 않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렇게 죄 아래에서 벗어나서 해방된, 신분이 바뀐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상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답게 어두움의 죄 아래에 있지 않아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하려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나 여러분, 죄는 아직까지 여전히 살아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죄를 짓기 쉽습니다. 하지만 죄를 지으면 이제는 그것은 내 책임입니다. 우리 책임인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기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는 우리가 이기지 못할 죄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왜요? 죄의 가장 큰 죄를 이기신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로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죄를 이기는 능력이 우리에게도 전가되고 우리에게도 옮겨지고 우리가 그래서 죄를 이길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죄를 이기면, 죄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론 예수님과 하나로 연합되어 있으면 그 능력을 입어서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지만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죄의 그 우리를 다스리도록 그 지배권을 넘겨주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읽지 않았습니다만 그 뒤에 있는 말씀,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그랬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 몸의 지배권을 죄에게 내어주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너무도 쉽게 우리 몸을 죄에게 그 지배권을 넘겨주어서 죄 아래 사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그냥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몸의 지배권을 죄가 아니라 성령에 넘겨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를 지배하게 해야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성령에게 우리의 지배권, 우리를, 성령이 우리를 다스리도록, 성령이 우리를 지배하도록 내어주는 것, 지배권을 다 내어드리는 것, 이것입니다. 그래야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성령께 우리의 지배권을 다 내어드리는 그 모습은 성령 충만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시면 죄가 우리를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내 몸과 내 삶을 하나님의 의의 도구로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의의 도구로 내어드릴 때에 우리가 죄를 이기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신분이 변화되어서 그의 신분에 걸맞은 삶을 사는 것은 죄로부터 벗어나서 죄를 이기며 사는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벗어나게 해주셨습니다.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새 생명을 가진 사람으로 죄를 이기며 살아가십시다. 성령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을 의의 도구로 드려서 죄를 이기며 승리의 삶을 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